안녕하세요. 고정아클리닉의 고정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자글자글한 주름, 푸석푸석한 피부, 특히 요즘처럼 이렇게 환절기인 봄, 가을에 더 신경 쓰이는 피부 노화 많이 고민이시죠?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이 피부 노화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 오늘은 이 특별한 스컬트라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스컬트라가 뭐지? 아직 스컬트라를 모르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 스컬트라는 이천사 년도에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볼륨 촉진제입니다. 처음에는 에이즈 환자의 경우에 우리가 점점 콜라겐이 빠지고 얼굴에 지방이 소실되면서 뭔가 해골 같은 얼굴 라인이 되어가는데요. 이렇게 꺼진 볼륨을 다시 되살리고 콜라겐이 많이 생성되게 해서 피부 탄력까지 회복되는 것을 보고 어, 콜라겐 촉진을 통한 얼굴 볼륨 회복제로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약물입니다. 그렇다면 이 스컬트라와 필러는 뭐가 다르지? 이 두 가지를 잘 모르는 분도 계신데요. 자, 쉽게 말하면 필러는 오늘 바로 볼륨이 올라올 수 있는 히알루론산 입자를 얼굴에 주입하는 거고요. 스컬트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진적으로 천천히 콜라겐 재생을 통한 볼륨이 회복되는, 아주 자연스럽게 아무도 눈치 못 채게 볼륨을 좀 차오르게 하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다른 제제입니다. 혹시 이 스컬트라 외에 에스테필, 뭐 또 다른 이런 국산 제품도 들어보셨나요? 이 스컬트라는 성분이 피엘엘에이, 즉 poly L lactic acid라는 성분의 제품이고요. 이 에스테필은 여기서 L이 빠져요. 그래서 polylactic acid. 비슷하지만 약간 성상이 다른데요. 이 두 가지는 모양도 좀 달라서 어, 실제로 제가 시술을 하면서 주입을 해본 결과는 결과에도 조금 다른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국산 제품은 조금 더 저렴하고요. 오리지널 제품인 스컬트라가 좀 더 가격이 있어서 어, 나는 그럼 국산 제품을 사용해도 되나요? 하고 질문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경험적으로는 스컬트라를 사용했을 때 이후에 생길 수 있는 뭐 결절이라든지 이런 비율이 좀 적어서 저는 스컬트라를 주로 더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필러와 스컬트라 이 차이를 조금 더 알기 쉽게 요약을 해볼게요. 필러는 히알루론산 성분으로 오늘 주입을 했을 때 오늘 바로 볼륨이 차오르는, 즉 난 시간도 없고 어, 언제 볼륨이 차오르지 기다리고 싶지 않아 하는 분들이 선호하고요. 스컬트라는 오늘 주입을 해도 이 콜라겐이 점진적으로, 즉 내 살이 차오르면서 천천히 볼륨이 올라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그런데 장점은 나 뭐 넣었어, 나 얼굴의 볼륨을 위해서 뭔가 시술을 받았어 라는 거를 아무에게도 알리고 싶지 않은 경우에는 이 스컬트라를 활용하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차오르기 때문에 주위에서 봐도 어 그냥 점점 얼굴이 좋아지네 라고 아무도 티 안 나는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 스컬트라는 콜라겐 재생, 콜라겐 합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해당 부위에 잔주름이 개선되고 항노화 효과까지 함께 가져올 수 있는 거죠. 다음은 유지 기간인데요. 필러의 경우 일반적으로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속이 된다 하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주비덤이라는 이런 브랜드의 필러를 선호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종류에 따라서 이 년까지도 효과가 더 지속되는 필러도 있습니다만 <laughs> 스컬트라의 경우는 대개는 제대로 시술이 되었을 때는 약 이 년 정도는 효과가 더 지속된다. 특히 그냥 볼륨을 넣은 게 아니라 내 살이 차오른 거기 때문에 어, 내가 평소에 계속 이런 리프팅도 하고 얼굴 피부 관리도 받는다면 이 지속 효과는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겠죠. 다음은 시술 횟수. 일반적으로 필러는 일 회, 스컬트라는 연속으로 약 사 주 주기로 해서 삼 회, 이렇게 일 회와 삼 회로 나뉘어지는데요. 그런데 저는 필러의 경우도 단독 일 회보다는 한 이 주나 한 달 후에 오셨을 때 전체적인 모양이나 변형이 없는지 확인해서 리터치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필러는 뭐 일, 이 회, <laughs> 스컬트라는 약 삼 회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 제형의 차이인데요. 필러는 점성에 있는 끈적끈적한 성분의 물질입니다. 그래서 가끔 제가 비유를 할 때 그 순두부 같은 거 이렇게 꼭 이렇게 비닐에다가 포장을 하면 뭔가 만졌을 때 끈적끈적 몽글몽글 하잖아요. 약간 요런 점성에 가깝고요. 스컬트라는 가루입니다. 가루인 파우더를 우리 얼굴에 직접 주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정제수에 믹스를 해서 혼합을 해서 물로 만든 다음에 이 액체를 얼굴에 주입을 합니다. 어, 통증이 그래서 좀 다 차이가 날 수가 있는데요. 필러의 경우는 그래도 좀 더 끈적끈적한 물질이 우리 얼굴에 들어오는 거고, 스컬트라의 경우는 물로 액체로 만들어서 주입을 하다 보니까 통증은 스컬트라가 좀 더 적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술 부위입니다. 어, 필러나 스컬트라 다 대부분에 비슷하게 적용할 수 있지만 그래도 꼭 필러가 낫다 또는 스컬트라가 낫다 하는 부위가 있는데요. 우선 필러가 더 유리한 부위는 바로 이마, 입술, 앞턱입니다. 이런 부위는 실제 모양을 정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점성이 있는 필러가 더 적합하고요. 그 외에 인중, 쪼글쪼글한 주름이 있는 부위, 그리고 입가의 주름들, 마리오네트 심술보의 안쪽 푹 꺼진 부위, 그리고 뭐 팔자, 앞광대, 뭐 옆볼 등은 스컬트라를 좀 선호합니다. 그렇다면 어, 저는 필러를 맞아야 되나요? 스컬트라를 맞아야 되나요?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은 사실 가장 좋은 건 제가 얼굴을 보는 겁니다. 제가 진찰을 하고 원하시는 것, 그리고 여러 가지 여건들에 맞춰서 선택을 하게 도와드릴 건데요. 그래도 좀 간단하게 한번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한 달 후에 결혼식이 있습니다. 또는 한 달 후에 이제 외국으로 나가야 됩니다. 이럴 때는 필러가 낫습니다. 왜냐하면 필러는 오늘 바로 모양이 정형이 되고 이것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급하게 이벤트가 있을 때는 선택을 하기가 좀 더 쉽죠. 근데 스컬트라도 아주 작은 부위에 약간의 볼륨만 차오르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팡팡하게 다 차오르지 않아도 돼요 하면은 한 번만 해도 될 분이라면 물론 선택을 할 수는 있겠죠. 즉, 경우에 따라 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어, 멍. 어떤 것이 멍이 덜 드나요? 이런 질문도 가끔 하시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필러와 스컬트라 간의 멍의 차이는 크게 <laughs> 없습니다. 어, 제 경우에 팔자주름, 앞광대, 옆볼, 심술보 안쪽에 마리오네트 안쪽에 이게 스컬트라나 필러를 주입할 때 양쪽 구멍 하나씩 땅땅 이 두 부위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여기를 통해서 주입을 할 때 멍이 드는 일은 별로 없고요. 필러냐 스컬트라냐 이 둘 간의 멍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다음은 부작용, 부작용의 차이에 대한 질문을 답해 드릴게요. 사실 부작용은 다양합니다. 작게는 멍, 뭐 붉음증, 알러지 현상, 사실 이런 것들은 어떤 거든 특별히 차이가 없겠죠. 그런데 좀 가장 무서운 부작용 중에 하나가 어, 필러 주입 후에 해당 부위 혈관을 막아서 생기는 혈관 부작용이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필러는 조금 더 입자가 크고 스컬트라는 가루로 되어 있는 거 물에 잘 타서 뽀얀 액체로 만들기 때문에 이런 혈관이 막혀 생기는 부작용은 스컬트라가 더 현저히 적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걱정이 되는 부위에는 좀 더 스컬트라를 선호하기도 합니다. 스컬트라는 어디에서 누구에게 받아도 다 똑같은가요? 어, 많은 분들이 스컬트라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스컬트라는 누구에게 받냐, 어떻게 섬세하게 디자인을 하느냐에 따라 천차만별의 차이를 가져올 수 있는 시술입니다. 크게 볼륨이 꺼진 부위에는 볼륨 회복을 위한 목적으로도 쓸 수가 있지만 인중이나 입가처럼 잔주름이 아주 많은 얇은 부위에 전체적인 탄력을 높이는 기술이라든지 이 두피 근처에 주입을 해서 약간의 이런 리프팅이 되는 효과라든지, 사실 스컬트라를 잘 사용하면 아주 다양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스컬트라 역시 기술이 필요한 시술입니다.
그런데 스컬트라 하면은 꼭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스컬트라 후 생기는 뭉침 혹은 결절 현상인데요. 이 스컬트라 시술 시 사실은 이런 뭉침 혹은 결절 현상을 백 퍼센트 피하기는 어렵지만 줄일 수는 있습니다. 이 스컬트라가 왜 뭉치고 결절이 생기는 문제가 생기냐? 이 스컬트라 입자의 모양은 약간 부정형, 끝이 날카로운 좀 특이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주입이 되었을 때 안에서 표정을 잡거나 여러 가지 현상에 의해서 한 곳으로 좀 모이거나 뭉치면서 그것이 점점 딱딱해져서 깊이 눌렀을 때 만져지는 덩어리 같은 게 생기는 거죠. 이 스컬트라의 뭉침 혹은 결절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시행하고 있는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화 기술인데요. 수화, 즉 스컬트라 가루를 정제수에다가 잘 혼합해서 이 같은 양의 액체에 입자가 골고루 분포하게 하는 것, 즉 이거 혼합하는 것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정성도 필요하고요. 시술 직전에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잘 혼합을 해둬야 되고 혼합할 때도 특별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조금 더 특별한 스컬트라 입자 정형 또는 스컬트라 입자 분쇄 기술입니다. 이게 어떤 이야기냐 하면은 스컬트라 입자 모양이 끝이 뾰족뾰족해서 부정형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에 만약에 뭉쳐서 겹쳐버리면은 더 단단한 결절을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특별한 초음파 진동 분쇄기, 이 장비를 바로 도입을 했는데요. 장비에 스컬트라를 넣고 이백 분 동안 초음파 진동에 의해서 입자를 정형하고 분쇄를 하면은 모서리가 좀 더 다듬어져서 액체에 수화를 할 때도 더 골고루 수화가 아주 좋아지고요. 얼굴에 주입을 했을 때도 서로 간에 뭉치는 부작용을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컬트라 입자 또는 이런 스컬트라 기술을 제가 벨벳 스컬트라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뭔가 이름만 들어도 좀 부드러운 느낌이 나잖아요. 즉 부드러워진 입자로 부작용은 줄이고 효과는 높이는 기술을 벨벳 스컬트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제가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 오시면은 하루 종일 이 초음파 진동 분쇄기가 치카치카치카 하면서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역시 특별한 전관리 전케어입니다. 아, 저희의 경우에 특히 스컬트라를 하고, 어, 유착이 생기거나 결절이 생기기 쉬운 아주 얇은 피부나 얼굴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특별히 소노스타일러라는 장비를 통해서, 어, 피부를 부드럽게 미리 풀어주는 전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 안쪽의 조직을 부드럽게 해놓고 스컬트라, 벨벳 스컬트라를 주입을 하면은 역시 부작용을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는 거죠.
네 번째, 스컬트라 후 마사지입니다. 이 마사지는 이 스컬트라 본사에서도 오오오 법칙이라 그래서 꼭 지킬 것을 당부하고 있는데요. 필러 시술은 받은 후에 해당 부위를 만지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스컬트라는 오히려 만져야 됩니다. 오오오가 무엇이냐면은 적어도 오 일 동안 하루에 다섯 번, 한 번에 오 분 이상 꼼꼼한 마사지를 하실 것인데요. 사실 이렇게 마사지 하세요 하고 귀가를 하시면은 엉뚱한 방법으로 마사지를 하고 계시거나 아, 뭐 중요하지 않은가 하고 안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의 경우는 꼭 교육 자료까지 만들어서 배포를 해서 집에서 요런 방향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하세요라고 꼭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 직후에도 직접 어느 부위를 받으셨냐에 따라서 마사지의 방향도 중요하거든요. 이 방향과 어느 정도 눌러야 되는지에 대한 압까지 직접 손을 잡아서 요 정도 하세요 라고 알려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마사지이기 때문에 스컬트라 후에 뭉침을 예방하려면 마사지법은 꼭 지키셔야 됩니다. 하루하루 늘어나는 잔주름, 꺼지는 볼륨 고민으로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사실은 저는 아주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인위적이지 않은 아름다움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게 오시는 분들도 비슷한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좋아하시는 시술이 바로 스컬트라입니다. 이 스컬트라를 이왕이면 효과는 더 높이고 부작용은 줄이기 위해서 이 벨벳 스컬트라 기술까지도 고안을 하고 꼼꼼하게 전관리, 후케어, 마사지까지도 교육자료까지 만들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왕이면은 이렇게 좀 고민하면서 받는 시술에 결과도 좋고 부작용은 없어야 되잖아요. 이 스컬트라는 시술 시간도 짧고 통증도 거의 적은 이런 시술이지만 그래도 정말 나한테 적합한 것인지, 그리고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꼼꼼하게 전관리랑 후관리까지 잘 해주는지, 이 스컬트라 자체의 준비도 철저하게 잘 이루어지는지를 다 따져보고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추럴한 아름다움을 선호하는 고정아클리닉의 고정아 원장이었습니다.